대구 엠비씨가 최근 최성해 총장과 국민의힘과의 커넥션에 대해 연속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저녁 보도에선 최성해 전 총장과 검찰 간의 수상한 의문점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최성해 전 총장은 개혁국민운동본부로부터 표창장 위조 사건과 관련해 허위 사실을 진술해 검찰 수사를 방해한 혐의로 고발됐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해당 사건이 배당된 곳은 고형곤 중앙지검 특수 이 부장, 이미 표창장 위조 사건을 수사 중인 곳입니다. 검찰 측에 유리한 증언을 해준 당사자에 대한 수사를 이들에게 맡긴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이율 배반적인 상황입니다. 최 전 총장의 증언을 바탕으로 표창장과 관련한 수사를 진행할 수 있었던 검찰이 해당 증언이 허위였다는 것을 밝혀내라는 꼴이 됐는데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결국 해당 사건은 고발된 지 약 일 년 반 만에 불기소 처리됐습니다. 이날 대구 엠비씨는 최 전 총장이 측근과 통화한 내용을 함께 공개했는데요. 수사 결과가 나오기도 전인 지난해 이월 고발 들어간 것에 대해 측근이 질문하자 다 끝났는데 뭘 그래? 고발할 만한 걸 해야지 고발해도 소용없어 라고 답했습니다. 불기소를 어느 정도 확신한 것으로 보입니다. 시민단체들은 검찰이 자신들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 봐주기식 수사를 했다며 진상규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최 전 총장은 재임 시절 교비 천육백만 원을 횡령한 혐의를 받아 기소된 상태입니다. 이 의혹은 지난 이천십칠 년 검찰이 한 차례 혐의 없음 처분을 결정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증거로 제출됐던 출금부 서류가 급조된 허위 문서라는 증언이 나와 기소가 가능했습니다. 이처럼 끊임없는 의혹이 대구 엠비씨의 취재를 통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받아쓰는 언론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후속 취재를 진행하려는 움직임도 찾기 어렵습니다. 심지어 엠비씨 본사조차 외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 전 총장은 현재 진술까지도 오락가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구 년 당시 총장상 명부에 정 교수 자녀의 이름이 없었다라고 발언했으나 최근에는 상장 대장은 못 봤으며 상장 대장은 파쇄됐다라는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상장 대장을 증거로 제출할 수 없게 되자 슬그머니 말을 바꾸고 있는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이천십구 년 당시 최 전 총장의 한마디 한마디는 언론을 통해 떠들썩하게 보도됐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 수상한 흔적들이 줄지어 나오고 있음에도 언론들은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정말 답답한 상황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